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주를 쌩쌩하게 소개하는 털털한 아저씨 해피캥거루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제가 호주 시드니의 중심부의 그 아파트 시세에 대해서 잠깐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. 바로 이 아파트인데요. 이게 one bedroom에 one bathroom, car park 없습니다. 딱 one bedroom에 one bathroom. 젊은 친구들이 사기 딱 좋죠?
맞아.
한번 들어가서 까보겠습니다.
응, 응.
들어오십시오. 짜잔. 자, 거실 정직사각형으로 쫙 돼 있죠? 이게 사이즈가 총 얼마냐?
65 square meter.
65, 65 square meter. 그러면 평수로 치면은 한 20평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Kitchen, open kitchen이고요.
이 상표 보이시죠?
이게 이 상표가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상표예요. 밀레라는 상표인데 이게 조금 값이 좀 세요. 그래서 이제 kitchen에 이런 거 들어가면 좀 신경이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자, 3층 살고. 자, 여기는 베란다에서 통하는 발코니입니다. 들어오세요. 발코니. 쭉 보면 여기 앞에 잔디도 있고 저기 정면 밑으로 수영장 아까 보여드렸죠?
아까
수영장하고 gardening 쫙 되어 있습니다. 사실 뭐 아시겠지만 gardening하고 이렇게 수영장 물이 뻑적지근하게 있으면은 그 관리비 levy라고 그러죠?
관리비.
그게 좀 많이 나오는데 여기가 one bedroom의 main bedroom.
방으로 들어오겠습니다.
여기 보면 wardrobe도 있고요. 안에 이런 식으로 one bedroom 치고 wardrobe이 상당히 사이즈가 크네요. 안에 이런 drawer도 있고, 여기는 빈 공간이 하나 딱 있는데 이게 이제 study라는 거예요.
스터디. 이거 스터디라는 거지.
정확하게 하면 one bedroom and study인데 여기다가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이만큼 가려서 옷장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이제 책상을 딱 놓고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때문에 업무 보는 그런 조그만, 그렇지, 오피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, 여기는 bathroom이에요.
책상. 컴퓨터를.
그냥 one bedroom이라서 별로 특별한 게 없어요. 그냥 basin 조그만 거 하나 있고, 저기 toilet 있고, 그 옆에 샤워기 있고, 샤워장이 생각보다 넓어요. 아, 여기서 막 운동도 해야 돼. 운동도 하고 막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참 특이한 거, 내가 특이한 거 하나 발견했는데, 샤워는 여기서 하는데요, 수도꼭지가 여기 있어요. <laughs> 그렇잖아. 그 수도꼭지가 그 옆에 있으면 아니면 바로 밑에 있어야 되는데, 여기서 물 어떻게 틀어야지? 아저씨 물 어떻게 틀어? 딱 그럼 저 뒤에 <laughs> 수도꼭지. 재밌어요.
세탁장.
세탁실이에요. 세탁실.
그래서 아파트를 구입을 하시면 이 드라이어는 빌트인이고 밑에다가 이제 세탁기 넣으시면 되고요. 여기는 흔히들 말하는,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신발장. 우리나라 사람들 또 입구에, 아파트 입구 신발장에 되게 목숨 걸잖아요. 신발장. 사이즈 크고요. 안에 뭐 신발 한 100켤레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옆에 또 있어요. One bedroom 치고 신발을 저장할 수 있는, 뭐 꼭 신발뿐만 아니라 다른 뭐 잡동사니들. 여기는 냉장고가 들어가는 그건데 뭐 중형까지는 안 되고 조금만 되나.
뺐다 돼서
자, 그래서 이게 총 사이즈가 one bedroom study but no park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65 square meter, 한 20평 정도 되고요. 가격이 얼마죠 이게 캐리 씨?
69만.
그러니까 이제 69만 불, 70만 불 가까이. 그게 이제 2년 전에 sign up을 할 때 그 가격이고 지금 2년 지났으니까 70만 불을 넘겠죠. 네. 일반 시세는 그렇게 돼 있고요. 사는 거는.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세를 준다, 렌트를 준다. 렌트 얼마죠 주에? 한 480에서 500불 사이인가요?
지금 현재는 그렇지만 원래 시세로 따지면 580이어야 돼.
그러니까 원래 시세로 생각했을 때는 580 정도 되는데 여기가 왜 갑자기 100불 선 정도가 쑥 다운이 됐냐면 아파트가 이 주위에 엄청 많이 생기고 아무래도 경쟁을 하다 보니까 부동산 에이전시에서 좀 가격을 좀 낮춰서 이제 마켓에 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480에서 좀 뭐 한 500불 선 그렇게 돼 있고요. 뭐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뭐 여기 뭐 신혼부부도 살 수 있고 아니면 뭐 학생들 뭐 유학생들도 살 수 있고 사이즈 딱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one bedroom no parking apartment를 하나 보여드렸는데요. 이게 시드니 시세예요. 시드니. 여기가 장소도 머쿼리 쇼핑센터 바로 옆이고요. 머쿼리 아시죠 여러분? 예, 투자하실 분 저한테 연락하세요. 해피캥거루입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Catch you later!